자, 여기에서 두 손끝을 만세 할 거예요. 만세, 팔꿈치 펴서. <laughs> 펴서. 펴서. 안녕하세요. 인쭈요가입니다. 네, 오늘은 짧은 시간 내에 몸을 조금 따뜻하게 하면서 다이어트도 할 수 있도록 코어 중심이랑 옆구리, 대퇴부 운동 이렇게 진행해 볼 거예요. 네, 힘들지만 함께 해주세요. 자, 먼저 테이블 포즈를 이렇게 만들어서 다리 먼저 길게 무릎 관절 가볍게 한번 풀어주세요. 호흡 편안하게 갈게요. 두 번, 하나 있습니다. 옆구리도 한번 잠깐 풀어 놓을게요. 먼저 왼무릎 바닥 터치하고 오른다리 길게 뻗어서 그대로 오른손 천장에 마시고 오른팔 기합선까지 길게 다시 힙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가슴 활짝 하나, 오른손 보세요. 두 번, 셋. 다시 편안하게 호흡할 거고요. 손끝 바닥이에요. 그대로 두 다리 길게 펼쳐주세요. 다시 무릎 꿇고 발뒤꿈치 밀어내세요. 자, 다시 오른다리 무릎 바닥 터치하고 오른발끝 바깥쪽 마시는 호흡에 왼손끝 천장에 그대로 내 팔 기합선까지 그대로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하나, 손끝 보고 둘, 셋. 다시 마시고 손끝 바닥 터치하고 내뱉습니다. 플랭크 포즈. 편안하게 호흡. 좋아요. 그 상태에 마시는 호흡에 오른 무릎 겨드랑이 바짝 붙여주세요. 반대쪽 왼다리 반대쪽 내뱉고 후 마시고 입으로 후 마시고 입으로 후 마시고 입으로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한 번씩 더 후 마시고 후. 좋습니다. 무릎 터치하고 무릎 열어서 힙을 바닥 편안하게 한숨 비워내세요. 좋습니다. 그대로 이제 팔꿈치 바닥으로 낮춰 놓을 거고요. 그대로 두 다리 펼쳐주세요. 오른손 바닥 터치한 상태에서 오른 무릎 겨드랑이 바짝 붙일 거예요. 마시고 후 하나 길게 뻗어서 후둘 후셋 후넷 후다섯 10번 할게요. 후여섯 후일곱 후여덟 후아홉 열 유지 5 4, 3, 2, 1. 좋아요. 그 다리 길게 펴서 무릎 터치. 오케이. 반대쪽 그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시 팔꿈치 바닥 터치하고 다리 길게 펼쳐주세요. 왼손 바닥 있고요. 왼다리 올라와 마시고 후 터치하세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열. 그 상태 유지하세요. 하나, 둘, 고개 숙이지 마세요. 셋, 넷, 다섯. 다시 마시고 다리 길게 무릎 바닥. 다시 편안하게요. 좋습니다. 다시 마십니다. 상체 그대로 위로 끌어올려주세요. 오케이. 측면 운동 또 진행할게요. 그 상태 길게 펼쳐주세요. 그대로 왼손도 만세하고 다리 길게 펼쳐놓습니다. 그대로 오른손, 그대로 엄지손가락만 안쪽에 있으면 되고 어디든 상관은 없어요. 그 대신 팔꿈치 붙이면 안 돼요. 마시고 내쉬는 후에 다리 그대로 끌어올리고 발가락 활짝 상체 돌리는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발등 정면이고요. 골반 앞뒤로 쏠리면 아무런 소용없어요. 자, 그대로 이제 발끝도 올려볼게요. 팔꿈치 닿으면 안 돼요. Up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좋아요. 천천히 밸런스 잡으세요. 유지. 하나, 힙 뒤로 빠지면 안 돼요. 나란히 수직으로 만들어주세요. 둘, 요렇게 수직이에요. 셋, 더 끝까지 올리세요. 넷, 오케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손끝바닥 터치하세요. 그리고 팔꿈치 바닥으로 낮춰놓고 그대로 허벅지 발끝 세워서 올려놓을게요. 오케이, 상체 up. 그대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다시 무릎 모아 반대쪽 진행할게요. 다시 완전히 누워서 상체 낮춰놓고 호흡 편안하게. 왼손 있어요. 엄지손가락 안쪽 팔꿈치 닿지 않게 붙이지 않기. 마십니다. 습 올라올게요. 후, 상체 올라오세요. 오케이, 다 올라올 수 있는 만큼 올라오세요. 후, 골반 수직으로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자, 상체 올라갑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발끝 up, 여덟, 아홉, 열. 중심 잡고 후, 상체 더 올라가고 손끝 하나, 후, 유지하세요. 둘, 발끝 up, 후, 셋, 후, 계속 수직이에요. 몸통이랑 발끝 다. 넷, 후, 중심 잡고 다섯, 후, 여섯, 후, 발끝 보세요. 일곱, 가능하시면 손끝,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오케이. 손끝 바닥 터치해서 왼발끝 콕 세워주세요. 팔꿈치 바닥 낮춰주세요. 자, 올라갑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자, 다리 길게 펼쳐주세요. 다시 배가 바닥에 낮춰놓습니다. 다시 길게 펼쳐주세요. 자, 이번엔 앞뒤로 바닥으로 크로스 할게요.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가능하시면 팔꿈치 접어서 습습 후후 하나, 습습 후 둘, 습습 후 셋, 습습 후 넷, 습습 후 다섯, 습습 후 여섯, 습습 후 일곱, 습습 후 여덟, 습습 후 아홉, 습습 후 열 있습니다. 그대로 아기 포즈로 잠깐 휴식. 세 번, 두 번, 하나. 좋아요. 마십니다. 상체 그대로 끌어올려주세요. 오케이. 저희 그대로 누워볼게요. 코어 운동 잠시 진행할 거예요. 두 발끝 천장에 있고 손끝이 옆선 바닥 있습니다. 자, flex 마시고 내쉽니다. 입으로 후 다시 내뱉어주세요. 한 번 더 flex 마시고 내뱉습니다. 자, 좋아요. 손끝 만세, 엄지손가락 따봉 만들어주세요. 자, 그 상태 flex, 오른다리 낮추면서 그대로 오른손도 만세하고 왼손은 힙 옆선. 다시 반대쪽 마시고 다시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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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좀 더 빠르게 할까요? 습, 스, 후. 하나, 습, 스, 후. 둘, 습, 스, 후. 셋, 습, 스, 후, 후, 넷, 코로, 코로, 후, 후, 다섯, 습, 스, 후, 후, 여섯, 습, 스, 후, 후, 일곱. 힘드시면 무릎 살짝살짝 굽히셔도 돼요. 여덟, 습, 스, 후, 후, 아홉, 습, 스, 후, 후, 열. 한 세트 더. 스, 스, 후, 후, 하나, 스, 스, 후, 후, 둘, 스, 스, 후, 후, 셋, 스, 스. 다리 곧게 뻗으세요. 가능하시면 스, 스, 후, 후, 여섯, 스, 스, 후, 후, 일곱, 스, 스, 후, 후, 여덟, 스, 스, 후, 후, 아홉, 스, 스, 후, 후, 열. 자, 무릎 접어서 손끝 만세. 내쉬는 상태 한 번에 후 그대로 끌어올려주세요. 손끝 목 뒤 받쳐주세요. 시선 천장이 바라보세요. 자, 목이 불편하신 분들 팔꿈치 그냥 모아서 팔꿈치만 천장으로 끌어올려 시선 천장이 바라보세요. 가능하시면 팔꿈치 살짝 열고 후. 자, 밀어냅니다. 발끝 flex. 스, 후, 스, 후. 이제 무릎이 이마랑 살짝 터치할 수 있도록 가능하시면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마시고 후 터치. 마시고 후 터치. 둘. 마시고 힙 그대로 끌어올려 이마 터치. 마시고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셋. 마시고 후 넷. 마시고 후 다섯. 마시고 이마 터치 일곱. 마시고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열. 좋습니다. 그 상태 발끝을 바닥으로 살짝살짝 터치해 볼 거예요. 마시고 터치 둘, 후, 셋, 후, 네, 허리 뛰면 안 돼. 계속 다섯, 시선 천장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열. 마시고 머리 바닥 터치하세요. 그대로 두 무릎 가슴 가까이 꼭 고개 따로 무릎 따로 편안하게요. 좋습니다. 발바닥 바닥 터치하고 손끝 만세. 자, hip up 끝까지 올려주세요. 좋습니다. 그 상태 무릎을 살짝 모아주세요.
그대로 힙 바닥 눌렀다가 후 끌어올리면서 끌어올려 놓습니다. 힙 올리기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열 있습니다. 끝까지 올리세요. 어바바바바바바. 둘, 마지막 한 번 더. One 있으세요. 천천히 힙을 바닥 낮춰놓고 발바닥 서로 이번에 밀착. 그대로 힙 다시 올릴게요. 마십니다. Hip up 끝까지 올려주세요. 자, 발바닥 밀착한 상태고 무릎 연 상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열 있습니다. 천천히 힙을 바닥 낮추고 편안하게 호흡 고르세요. 두 번, 하나 있습니다. 다시 무릎 가슴 가까이 꼭 끌어당겨 상체 번쩍 세 번, 두 번, 마지막 하나. 머리 바닥 낮춰서 두 발끝 천장에 손끝 수평. 힘드시면 무릎 접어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끝 가까이 발끝 하나 쳐주세요. 시선 왼손끝. 다시 마시고 반대쪽 후 시선 오른손끝 바라보고 발끝 바닥에 없어요. 다시 마시고 exhale 내뱉고 후. 다시 호흡하세요. 마시고 exhale 후. 어깨 뜨지 않고 호흡하고 다시 마시고 exhale 내뱉고 어깨 뜨지 않게 마시고 exhale 다시 마시고 exhale 내뱉고 다시 마시고 exhale 내뱉고 마지막 한 번씩 마시고 내뱉고 다시 마시고 내뱉습니다. 오케이. 마시고 발끝 올라와 손끝 목 뒤 상체 올라오고 힘드시면 무릎 살짝 접어서 움직이셔도 돼요. 가능하시면 빠르게 습습 후 하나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무릎 접고 그대로 가슴 가까이 세 번, 두 번, 하나. 잘하셨어요. 발끝을 힙선 옆 사이드로 오른쪽 한숨 다시 편안하게 두 번, 그리고 왼발 끝은 가볍게 긴장 풀어놓고 계시면 돼요. 하나, 반대쪽 마시고 그대로 왼발 끝 엽서. 세 번 편안하게요. 두 번 마지막. 하나, 다시 마시고 다리 길게 펴서 편안하게. 이렇게 쭉 쉬실 분들 쉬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또 복근 운동이랑 그리고 허벅지 옆구리까지 둔부 쪽도 가볍게 자극시켜 놓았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어요. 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동영상이라든지 원하시는 부위가 있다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충실하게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어요.